중국에 있는 한국학교, 로컬학교, 국제학교의 학비는 왜 다를까? 이유를 알아보자. 로컬학교. 중국 현지 학생들과 함께 같은 조건으로 반을 구성하고 현지 학교의 커리큘럼으로 학습하는 학교. 국제학교. 중국이 아닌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들을 위해 설립된 학교. 한국학교. 한국 교육부의 인가를 받아 한국 교육과정에 따른 교육을 받는 해외에 위치한 한국학교.
중국 청도시에 있는 이화한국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산동성 유해시에 위치한 유해대공원 국제학교라는 곳이고요.
심천 남산중문에 재학 중입니다.
고등부는 한 학기에 22,400원입니다.
학비는 한 학기에 31,000원? 학비 내에 다른 건 아무것도 포함되어 있지 않고 그냥 순수 학비만 31,000원이고,
학비는 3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교재비와 수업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급식비와 차량비 혹은 방과 후 수업비는 별도입니다.
그게 다 어느 정도씩.
급식비는 90일에 1,710원이고 차량비는 사는 곳마다 다르긴 하지만 최소 2,500원에서 최대 3,250원까지 하는 편입니다.
이 교복 2,500원과 그리고 점심만 먹고 한 학기에 2,500원. 식단은 다 한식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별도로 들어가는 교재비가 1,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특수활동비라고 해서 한 학기마다 특수활동을 가게 되면은 그에 따른 비용이 발생합니다. 저번 학기에는 750원 정도.
학비 외에는 들어가는 비용은 우선 교복이 있습니다. 1,000원 정도 하고요. 교과서와 식비는 학비에 포함되어 있고, 제가 학교에서 멀리 살아서 스쿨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교통비가 한 3,500원 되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만족을 하면서 <laughs> 잘 다니고 있기 때문에 딱히 불만은 없지만 예체능 수업을 조금 더 늘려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일단 2,500원어치 교복을 설명드리자면, 일단 이 동복 세트, 조끼, 셔츠, 넥타이, 그리고 이 자켓과 바지까지 풀세트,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하복, 반팔 셔츠와 갈색 바지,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생활복 반팔까지 이렇게 해서 세 세트가 2,500원이고요. 교복 일단 굉장히 예뻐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급식도 맛있는 편이고요. 학비에 딱히 불만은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좀 비싸다는 정도. 네. 일단 저희 학교 시설이 좋고 운동장, 체육관 기본이고 그리고 수영장도 있고 되게 식물도 많고 많이 심어지고 그래가지고 시설도 좋고 또 굉장히 만족하면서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딱히 불만은 없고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네, 이제 학비가 다른 이유를 정리해보자면 교육과정, 교복, 급식 이렇게 세 가지 이유로 볼 수 있겠네요. 우선 교육과정부터 말씀드리자면 1. 한국 교과서를 사용하기 때문에 배송비가 붙는다. 2. 선생님들이 외부에서 온 경우가 많다. 3. 선생님의 주거 및 생활비용을 부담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급식. 1. 한국학교 같은 경우에는 한식을 만들었기 때문에 비용이 비교적 더 많이 든다. 2. 로컬 학교는 현지 음식을 만들기 때문에 비용이 비교적 적게 든다. 3. 국제학교는 다양한 음식을 만드는데 재료비가 많이 든다. 교복. 1. 한국학교와 국제학교는 교복의 디자인이 다양하여 비용이 상대적으로 높다. 2. 로컬 학교는 체육복 위주이기 때문에 비용이 비교적으로 적다. 이렇게 로컬학교, 국제학교, 한국학교의 학비가 왜 차이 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별 학비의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해드린 정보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